마지막 속도 가속도와 미분 설명할게요. 수학 이에서는요, 수직선 위로 움직였었거든. 그러니까 일 차원적으로 점이 이동했다는 뜻이야. 원점에서 출발해가지고 일로 간다, 왔다 갔다 한다, 이런 거를 변화, 이런 변화를 알아봤었고, 미적분에서는요, 이거 추가 좌표 평면에서 점이 어떻게 이동하는가 또 알아볼 거야. 그래서 그 내용이 여기 오 번에 있어요. 보이죠? 그러면 수학 이에서 한 내용보다는 이 오 번 같은 좌표 평면에서 이동을 좀 더 집중적으로 다뤄서 할 거예요. 근데 오 번 같은 내용도 심화하면은 결국 벡터의 연산으로 이제 이어지거든. 근데 기하 선택 안 할 거잖아. 우리는 거기까지 깊이 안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딱 수학 이 정도만 설명할게요. 자, 아래 그림은 일 번부터 볼게요. 일 번도 사실 수학 이 내용이어서 간단히 뭐 그 자세히 쓰지 않고도 간단히 표현만 써주면 될 것 같아. 아래 그림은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점 P의 위치를, 위치 X를 시간 t에 대한 함수로 표현한 것이다. 평균 속도와 속도, 속력, 가속도의 정의를 쓰라고 했어요. 자, 평균 속도를요, 브이에이로 표현을 할게. 나중 위치에서 처음 위치를 빼. 그게 바로 위치 변화량이지? 걔를 총 걸린 시간으로 나눈 게 평균 속도였어. 그래서 기호로 쓴다면 F 시작점이 T라 해봐. T에서 델타 T만큼 이동했다. 이게 나중 위치고요. 얘가 처음 위치. 나누기 델타 T. 시간에 따른 위치의 변화를 나타낸 게 평균 속도입니다. 다음 속도는 브이티라고 표현을 할게요. 이제 얘는 바로 뭐예요? 위에는 식의 순간 변화율이죠? 뭐 눈 깜짝할 사이에 뭐 t라는 시간이 지날 때 그때의 순간 속도는 t라는 점에서 엑스티를 미분해주면 돼. 그래서 얘는 f prime t랑 같다. 뭐 또는 dx dt다 라고 쓸 수 있어요. 문제마다 표현이 다르게 나타날 수 있으니까 둘 다 기억하고 계시게. 바로 옆에 속력 쓸게. 속력은 속도의 절대값.
그 다음에 가속도는요. 누구를 미분했어? 속도를 미분하면 되지. 굳이 쓰자면 델타 t분의 vt 플러스 델타 t 마이너스 브이티가 되고 얘는 v prime t, 에프 투 prime t랑 같죠? 그래서 위치에 이게 도함수랑 같습니다. 왜 늦었어?
시간을 잘못 봤어요.
우유비가 안 보인대.
네?
안 보인대.
네. 얘기하면
아니, 앉으면 돼.
아, 그래요?
태우야, 이따 보여줄게. 다 아는 내용이지 이거.
네.
이번은 사실 우리 수투까지 내신 시험을 봤기 때문에 껌이죠. X축 위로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위치를 다음과 같이 정의하자. 자, 일 번에선 진행 방향이 바뀐 시각 구하라 했고 이 번에선 최대 속력 구하라 했어요. 진행 방향 바뀐 시간, 뭔 소리야? 속도의 부호가 바뀐 시점이니까 뭘 찾아라? 브이티가 영 되는 점 찾아라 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이 번 최대 속력은 브이티의 절대값이 속력이라 했어. 이거의 최대값을 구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바로 미분할도 해줘. T제곱 마이너스 십 티 플러스 십육은 영이 되는 t값은 뭐예요? 암산 되죠? 이하고 팔. 그 다음에 최대 속력은요. 우선 브이티라는 함수를 그리기 위해서 정리를 할게요. 그럼 마이너스 구니까 꼭지점이 오, 마이너스 구. 구간이 이 이상 구에 나왔으니까 이 정도로 잡을까? 여기는 이, 영. 이쪽은 구, 얼마요? 칠인가? 그러면 절대값이 가장 큰 값은 구가 되겠죠? 여러분 혹시 다 되셨나요? 삼 번은 풀기 전에 이걸 기억하나 복습을 좀 해야 할 것 같아. 자, 우리가 그동안 y는 하고 정의된 식을요 미분하는 거를 수학투에서 공부했었는데 이제 미적분에서는요 음함수의 미분법이라는 걸 공부했었거든. 예를 들어서 뭐 y의 제곱은 가장 흔한 거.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오다 이런 식. 예를 드는 거예요, 지금. 이건 미분 어떻게 했었어? 얘를 미분해서 dy, dx를 구하고 싶어요. 자, 얘의 속뜻은 y로 정의되어 있는 식을 x에 관하여 미분하여라 라는 뜻인데 여기는 변수가 x, y 두 개가 있단 말이야. 이땐 미분을 자, x제곱 미분하면 이엑스지. 그 다음에 y제곱은요. 우선은 뭐에 대해 미분해라? y에 대해 미분을 해줘. 자, 나는 dy, dx를 구해야 하는데 어? 얘는 x라는 문자가 없으니까 아직은 미분이 안 돼. 그래서 이런 방법을 쓸 거야. d, dy 곱하기 dy, dx. 지금 dy, dx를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사실 이거는 곱해서 분수가 아니에요. 분수는 아니지만 분수처럼 계산이 가능하다 했었거든. 우선은 뭐 하자? d 어떤 식을 뭐에 대해서 y에 대해서 미분을 해라. y제곱을 y에 대해서 미분하면은 이와이죠. 하고 변수를 나는 x였던 걸 y에 대해 미분했으니까 뒤에 뭘 붙여야 한다? dy, dx를 붙여줘야 한다 했었어. 그리고 오는 상수니까 문자가 없잖아요. 미분해주면 영. 이렇게 한 다음에 dy, dx는 하고 정리하면 y분의 x라는, 마이너스 y분의 x라는 결과가 나오게 되거든. 지금 이해됐어? 이 음함수의 미분법을 정확히 활용할 줄 알아야 이 문제를 풀 수 있거든. 그래서 한번 설명했어. 이해됐죠? 자, 수면 삼십 미터 높이 암벽 위에서 길이 오십팔 미터의 로프에 묶어서 끌려오는 배가 있대. 어떤 상황이에요? 암벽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물가가 있다 하고 여기 배가 있다 해보게요. 배, 로프 이렇게 끈을 묶어서 이렇게 당긴대. 사람이. 대충 이해해줘. 손으로 당긴대. 그럼 당겨오니깐요. 줄이 점점 점점 이제 뒤로 빠지겠죠? 짧아지겠죠? 그럼 당겨오니까 이제 배에 끈을 한쪽 끈을 묶어놨는데 줄을 당기면 이제 배가 어느 쪽으로? 암벽 쪽으로 조금씩 이동하겠지? 지금 무슨 상황인지 됐어? 그래서 배 당겨왔을 때 그 배가 얼마의 속도로, 속력으로 딸-, 딸려오는지 그걸 계산해주래. 그러면 나는 뭐를 끌고 있니? 줄, 로프를 끌어당기고 있으니까 그 로프의 길이를 x라 할게. 그 다음에 배는요, 이렇게 수면에 따라 움직이잖아요. 그 길이를 y라 할게요.
그 다음에 암벽 높이가 삼십 미터라 했어요. 자, 이런 상황에서 X가 로프의 길이인데 점점 잡아당기니까 길이가 길어져, 짧아져? 짧아지겠죠? 몇 초? 사 미터 속력으로 짧아, 아니, 끌어당기니까요. 그러면 로프의 길이의 변화는 어떻게 된다? dx dt는 시간에 따라서 얘가 얼마씩 당겨진다. 사 미터의 속력으로 당긴다 했으니까 마이너스 사가 돼. X랑 값이 좀 짧아지니까 앞에 마이너스가 붙는 거야. 자, 그때 뭘 알아보자고? dy dt가 뭔지 알아보재. 여기까지 됐어요. 자, 식 세워볼게. 우리가 세울 수 있는 식은 xy 관계식이요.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x제곱은 y제곱 플러스 삼십의 제곱과 같다. 이제 양변을 뭐에 대해 미분할 거다. 여기서는 이제 매개변수 미분법을 활용을 할 거거든. 자, dx, dt 나와 있으니까 양변을 t에 대해 미분해주면 이엑스 곱하기 dx dt는 이와이 곱하기 dy dt. 변수 t에 대해 미분할 거면 방금처럼 x에 대해 미분할 거면 우선 y에 대해 미분하고 dy dx 붙였잖아. 그 원리를 그대로 적용시킨 거예요. 따라서 dy dt는 y분의 x가 되겠네요. y분의 x, dx, dt. 이제 t에 일을 넣어가지고 계산을 하라 하거든. 자, t에 일을 넣어준다면 몇 미터가 잡아 당겨진 거야? d 우선 dx dt가 얼마라 했어? 마이너스 사라 했고, 로프의 길이가 처음에 오십팔 미터였거든? 근데 일 초에 사 미터씩 당겨온다 했는데 이 초 지났으니까 팔 미터가 당겨온 거잖아. 그래서 그때 x값이 오십이고, 그 다음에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x가 오십이면 y값은 얼마예요? 사십이 되거든? 그래서 값들을 대입해주면 사십분의 오십 곱하기 마이너스 사에서 이 결과는 마이너스 오 미터 per sec가 돼요. 근데 물어본 거는 속력이니까요. 여기에 절대값을 씌워서 결과는 오 미터 per sec가 돼요.
응, 화장실 한번 갔다.
찬아 보고 왔어? 안 봤지?
응.
어서 들어야 설명해줄게.
다음 사 번 해도 되죠? 사 번도 정말 풀기 싫게 생겼잖아. 그리고 많이 어렵거든? 얼른 눈으로 문제 좀 읽어볼래? 그러면 읽었을 거라 생각하고요. 그 점선으로 된 원이 있잖아요. 거기가 처음 위치라 생각해 주세요. 원래 막대에 이렇게 원이 이렇게 딱 붙어 고정돼 있었거든? 근데 이 공이 떼구르르 구른데 원판이 굴러가지고 그 실선으로 돼 있는 부분 있지? 거기까지 굴러온 거야. 근데 그 구르는 속도가 등속도 일 점 오 미터 per sec래. 뭔 소리야? 시간 일 초당 일 점 오 미터씩 움직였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아까 여기 접점까지 거리가 A였는데 T라는 시간이 지나서 일 점 오 티만큼 더 이동한 거예요. 뭔 말인지 알겠죠? 그러면 이제 시간당 일 점 오 미터씩 움직인다는데 나는 먼저 식을 이렇게, 네, 관계식을 세워야 하기 때문에 T를 배제하고요. 이 굴러간 길이를 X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X의 변화가 어떻게 된다? X의 시간당 변화는 일 점 오 미터 per sec다.
그 다음에 문제 조건에서 뭐라 했냐면 P가 원래 여기 있다 했어. 그 다음에 O 보이죠? 그 다음 지면 O, 막대 오피가 지면과 이루는 각의 크기를 세타란다 했어. 여기가 세타야. 처음엔 각이 이만큼이었는데 굴러가가지고 각이 이제 이러, 아이고, 이만큼이 세타가 된 거예요. 여기, 여기, 여기 보여? 이거 전체 여기 세타야. 근데 원의 중심인 C랑 O를 연결한다면은 직각삼각형이 두 개 나오잖아. 여기 이 직각삼각형 하나랑 위쪽에 하나 나오죠. 그럼 두 직각삼각형 합동이니까요. 아래에 있는 직각삼각형과 지면 이루는 각도는 나와 있죠? 이분의 세타가 돼요. 자, 그래서 저 이분의 세타에 대해서 밑변과 높이가 주어진 게니까 우리는 어떤 삼각함수 이용하자? 탄젠트를 이용해 주자고. 그래서 세울 수 있는 식, 관계식이요. 탄젠트 이분의 세타가 a 플러스 x분의 일이다 라는 거야. 이제 x는 이따가 t로 변환할 거다 얘들아. 그러면 오큐가 이 미터 되는 순간에 세타의 시간에 대한 변화를 구하라 했거든? 그럼 우리가 구해야 할 값이 바로 뭐다? d세타 디티란 뜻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식을 미분해 보겠습니다. 자, 탄젠트의 미분은 어, 기억합니까? 시컨트 제곱 이분의 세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야. 세타만 있는 게 아니라 이분의 세타도 미분해야 하거든. 이분의 세타를 미분하면 얼마 곱해줘야 돼? 이분의 일 곱해줘야 돼. 하고 d세타 dt 붙여줘야 돼. 두 번째 a 플러스 x분의 일 미분하면은 기억나? x분의 일의 미분도 외우라 했어 내가. 마이너스 x제곱분의 일 꼴로 정의되거든. 그래서 마이너스 a 플러스 x분의 일의 제곱하고 dx dt 해주면 돼. 식 미분하고 이해됐지? 근데 물어본 건 뭐예요? 오큐가 이 된다 했거든. 근데 오큐는 그 세타가 이분의 파이 세타일 때 뭐야? 중심 이루는 각이 이분의 세타일 때 밑변이에요. 밑변. 그럼 오큐가 이란 얘기는요. 탄젠트 이분의 세타가 얼마 될 때 의미한다? 이분의 일이다라는 의미요. 그래서 탄젠트 이분의 세타 이분의 일이면 여러분 기억하세요. 공식. 아, 딱 쓸 게 많네. 이분의 일에 이 시컨트 제곱 세타는요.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 이분의 세타랑 같고요.
A 플러스 X가 뭐였어? 바로 밑변이었어. 밑변 길이가 방금 이 된다 했으니까 오른쪽은 마이너스 사분의 일. 또 dx dt는 아까 얼마라 했니? 처음에 일 점 오라 했으니까 이분의 삼백까지 하자. 그래서 탄젠트 이분의 세타에 여기 이분의 일 대입해서 정리해주면 d세타 dt는요. 마이너스 팔분의 삼 곱하기 사분의 일이고 사분의 오고 팔분의 오니까 곱하기 오분의 팔에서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오분의 삼이 됩니다. 어렵지? 공통점을 잘 찾아야 돼. 저기 밑변, 밑변이 얼마 된다고? 이. 이 밑변이, 밑변으로 식을 세워야 돼요, 이거, 이거. 그 다음에 반지름이 일로 높이 나와 있으니까 그래서 탄젠트를 얻어낸 거고요. 그 다음에 오큐가 바로 밑변인데 이 밑변의 변화가 이가 됐으니까 얘가 이 됐고 탄젠트 값도 그때 이분의 일 됐고. 솔직히 말해서 이 정도는요 문제 어려운 편이거든요. 솔직히 풀기 싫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서로 연관 있는 그 식이 바로 탄젠트다 해가지고 미분해서 값들 찾아서 대입해 주시면 돼요. 어려워. 내 생각에는 쌤을 풀면서 좀 더 많이 연습을 해야 할 것 같아. 자, 다음으로 오 번 할게요. 아까도 말했죠? 미적분에서는 이제 좌표 평면에서 위치의 변화를 알아본다고 했어요. 자, 그럼 평면 위로 움직이는 점 P의 좌표 x, y가 이렇게 주어진대. 자, x는 t에 대해서 이렇게 움직이고 y좌표 이렇게 움직인대. x좌표가 뭐 일로 가면 똑같이 y좌표도 일로 가야 하는 거 아니잖아. 서로 이동하는, 뭐야, 변화하는 값이 x좌표랑 y좌표랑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각각의 식을 따로 세워준 거야. 그래서 x축 방향, y축 방향의 변화를요, 각각 표현하기 위해서 x는 에프티, y는 지티로 정의를 했어요. 자, 그러면 이 평면 위의 점의 이동에서, 아니, 위치 변화를요, 변화해서 속도와 속력, 속도의 방향에 대해 알아볼게요. 잠깐, 속도의 방향은요, 벡터에 관한 내용이라서 여기서는 다루지 않겠습니다. 졸지 마! 속도 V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X의 변화는 브이엑스, Y좌표 변화는 브이와이. 겁나 어려워 보이지? 아무것도 아니야. F'티와 G'티를 의미합니다. 아까 X가 에프티고 Y가 지티라 했거든. 그러면은 각각의 점에서 시간에 따른 변화는 그 각각의 점 좌표를 미분해주면 돼요.
여기, 여기 x좌표의 변화가 dx, dt고 y좌표 변화가 dy, dt다라는 의미예요. 자, 그럼 얘들아, 여기서 속력 어떻게 될까? 여기 있던 점이 어디로 왔니? 이리 왔지? 사실 이거 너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확대시킨 그림이거든? 변화라는 거는 눈 깜짝할 사이에 변하는 거여서 뭐 여기서 일로 이동하다 이런 거면, 그러면 이 그림을 보면 곡선이잖아. 근데 구간을 매우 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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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개면은 그 곡선이 뭘로 보여? 접선으로 보이죠? 순간적인 변화이니까. 그래서 그걸 확대해서 지금 그림, 그린 거예요. 해서 여기 있던 최초의 점이 이쪽으로 이동했는데 그러면 이렇게 변화했잖아요. 그럼 속력은 어떻게 된다? 이 점에서 이 점으로 이동한 거니까 삼각형, 직각삼각형 그려지죠? 피타고라스 정리를 해서 이 길이는 어떻게 표현한다? 속력은 속도의 절대값으로 이렇게 계산합니다. x좌표의 변화의 제곱, y좌표 변화의 제곱. 즉, 각각을 미분해서 제곱한 다음에 더해서 루트를 씌워라. 선생님, 저는 속도의 방향이 너무 궁금한데요. 아, 그냥 적어놓기만 해볼래. 그러면 속도의 방향은 요 점에서 좀 간다 했으니까 어디로 갔어? 오른쪽 위를 향하고 있지? 그 값은 바로 탄젠트 세타예요. 그럼 가속도는 뭘까요? 몇 번 미분한다? 두 번 미분해서 결과 찾으면 되겠죠? 굳이 쓰자면 d제곱 x dt제곱. x를 몇 번 미분? 두 번 미분, y도 두 번 미분해라. 내신 시험에 빠지지 않는 가속도의 크기 구하는 문제. 얘도 마찬가지. 아까 구한 거 두 번 미분해서 제곱해서 더한 다음에 루트 씌워주면 돼. 아, 자꾸 x인데 y 먼저 쓰네.
선생님, 왜 D, T의 제곱, 그러니까 T는 제곱을 왜 뒤에 붙이는데 왜 엑스와이는 제곱을 뒤에다 붙여요?
네. 얘가 한 번 미분한 거잖아. 얘가 dy dt가 얘를 한 번 더 미분해라 라는 의미거든.
네,
그 이계도 함수는.
네,
이거를 간략히 표현할 때 여기 d가 두 번 있지.
네.
이거 여기에서 d계 제곱이 된 거고 여기 dt가 몇 번 보여?
두 번, 아, 두 번, 세 번.
사실 가로하고 제곱해야 하는데 이것도 생략하고 이렇게 이렇게 표현한 거야.
아, 네.
네, 표현의 차이예요. 여러분 기쁜 소식 있어요. 육 번 하고요. 이거 두 개 안 할 거예요. 얘는 벡터거든요. 그래서 아니 육, 칠 번 할 거예요. 칠 번, 칠 번. 이제 원위에서의 어떤 위치의 변화를 표현해 보려고 합니다. 기억하십니까? 원위의 점의 좌표는요. 반지름하고 중심각으로 점을 표현할 수 있었잖아요. 이제 그거를 각각 점을 잡은 다음에 미분하고 두 번 미분해가지고 속도 가속도 구해주면 돼요. 자, 먼저 x좌표는 어떻게 표현될까? 여기 반지름이 r이고 중심각이 오메가 t니까 x는 r 코사인 오메가 t. 기억해? y는 r 사인 오메가 t가 돼. 속도는 얘도 벡터라. 미분해주면 되거든. 자, 코사인 미분은 마이너스 사인이잖아. 그리고 변수가 t 혼자 있는 게 아니라 오메가 t로 있기 때문에 여기 속미분까지 해줘야 돼. 이거 다 고려할 수 있겠어? r하고 코사인 미분은 마이너스 사인 오메가 t. 한 번 더 오메가 t를 미분하면은 오메가를 곱해야 하는데 각쪽에 곱해버리면 혼란이 올 수 있으니까 그 오메가를 어디 곱해줘라? r 옆에 이렇게 곱해줘. 이제 뭔 뜻인지 알았으니까 y도 미분해주면 r 오메가 코사인 오메가 t가 돼요.
얘가 속도. 그 다음에 속도의 크기, 즉 속력은요, 루트 각각을 제곱해서 더하면 되거든요. 왼쪽 제곱하면 r 제곱 오메가 제곱하고 사인 제곱 오메가 t, y좌표 제곱하면 r 제곱 오메가 제곱하고 코사인 제곱 오메가 t인데 사인 제곱과 코사인 제곱의 합은 일이잖아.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일 됐으니까 루트 r 제곱 오메가 제곱은 꺼내서 r 오메가. 그 다음에 가속도는요, 한 번 더 미분한다 했죠? 자, 속도를 한 번 더 미분하면은 이번엔 사인 미분이 코사인 되고 오메가 한 번 더 곱해야 하니까 마이너스 r 오메가 제곱 코사인 오메가 t. 자, 코사인 미분은 마이너스 사인이므로 마이너스 붙고 r 오메가 제곱 사인 오메가 t. 자, 여기도 역시 루트하고 묶어주면요, 사인 제곱과 코사인 제곱은 더해서 일 되죠? 그래서 r 오메가 제곱으로 가속도의 크기를 구할 수 있습니다.